감정 표현기는 어때? 사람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라고.
난 모든 자극에 아주 민감해. 행복해. 잠깐만, 희망이 사라지는데 이젠 슬퍼.
걱정하지 마. 내 경험상 넌 그런 기분을 항상 느끼게 될 거야. 새로운 절친을 찾았어. 이름은 케빈으로 지었지. 이젠 너희 같은 멍청한 친구들은 필요 없어. <laughs> 하지만 녀석도 사라졌어. 하지만 걱정하지 마. 요즘은 얼굴을 먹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. 아, 저게 케빈인 게 분명해. 가자.
저 미끌거리는 망할 꿈틀이들은 도대체 뭐야?
저게 케빈이야. 내 절친. 케빈 성화사 클랩트랩. 당장 돌아오지 못해.
정말 징그럽고 빠른 괴물이라니까.
볼트헌터, 내 무기를 사용하여 놈의 속도를 늦춰.
저기 하나 있어. 가서 챙겨, 볼트헌터.
냉기 무기를 구했으니 이제 케빈을 얼려서 붙잡아. 찾았군. 아, 케빈. 너 없는 내 삶은 앙꼬 없는 찐빵이란다.
볼트헌터, 이 케빈 놈들은 반드시 파괴해야 해. 놈들이 미친 속도로 번식하고 있어.
케빈이 아빠라고? 그럼 난 할아버지? <laughs> 이렇게 행복할 수가!
그래, 내 말은 케빈을 잡아서 우주에 버려야 한다는 거야.
뭐? 안 돼! 안 돼! 이 빚은 갚았겠어, 테니스!
이 생물체들은 클랩트랩에게 중요해. 이유는 모르겠지만 하지만 감염된 것들은 반드시 폐기해야 해.
이제 누가 진짜 괴물인 줄 알겠군. 바로 너였어, 테니스!
어련하시겠어, 클랩트랩.
빌어먹을 테니스! 널 저주하겠어!
이건 네 케빈도 아니야, 클랩트랩. 녀석들의 자식들이라고.
상관없어. 모든 케빈은 아름답고 완벽해. 그리고 난 그들을 구하겠어.
그런 다음 녀석들도 폐기해야 해.
젠장, 또 당했어.
뭘 해야 할지는 알고 있지? 케빈을 모아. 저게 전부일 거야.
잘했어. 잘했어, 볼트헌터.
판독값을 보니 탑승한 캐빈을 전부 포획했군. 녀석들을 완전히 파괴하려면 가차없이 우주에 던져버려야 해.
잘 자거라, 내 꿈틀이 왕자님들.
클랩트랩, 나중에 또 함선에 미지의 생물을 데려오고 싶다면 생각을 접어. 또 한 번 이런 일이 있으면 너도 같이 우주에 버릴 거야.
음, 네, 아줌마.
덕분에 함선이 깨끗하고 안전해졌어. 볼트헌터 잘했어.